것을 알고 계시는 주님, 또 해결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또 이렇게 기다림도 주시고 우리의 형편대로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지금 이제 창세기를 또 공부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전혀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께로 향하고 이 말씀으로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무 오래간만에 해가지고 그죠? 오늘 저기 십 강, 십 강 우리 삼십 분만, 지금 열두 시 사십 분, 한 시 십 분 되면 이거 다 못할 거예요. 오늘 이 프린트를 그냥 한 시 십 분 되면 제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처 그냥 지나가면 사인을 주세요. 자, 창세기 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우리 어, 어떤 내용이 있나 한번 좀 보고 하십시다. 그것도 성경 한번 보고 해야 아 이런 내용이구나 하니까. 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찾으셨으면 예, 같이 볼까요? 네, 사 장, 이죠. 페이지 사 쪽. 예, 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시작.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들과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아멘. 예, 그래서 한번 읽으면 또 이 내용을 이렇게 우리가 좀 기억하면서 보면 돼. 이게 지금 읽으시면서 느끼셨는지 모르는데 아담은 하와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여자는 뱀에게 전가하죠. 그죠? 이게 사단의 속성이에요. 예, 오늘 제목이 사단의 속성인데 사단은 우리는 그 어떤 사건이 나면 내가 책임질 수 있는 그게 돼야 돼요. 내가 책임져야 내가 책임져야 돼. 내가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하는 거 지금 죄가 들어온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보니까 십이 절에서도 그러죠. 아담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담이 하나님이 내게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라고 얘기해. 응? 그죠? 죄가 들어오기 전에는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고 나야 나. 아내를 하와를 보니까 아담 자신이라는 거를 고백을 해요. 근데 이 죄가 들어오니까 그가 그랬어요. 저가 그랬어요. 이렇게 저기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넘기게 되죠. 그래서 오늘 사탄의 세 가지 속성, 이 뱀은 그 성경에서 사단을 상징하죠. 여기서는. 그래서 뱀이 아담과 하와를 꼬여서 어 저기 뭐야 죄를 범하게 되고, 그래서 사단은 이 뱀이 우리 지난번에 이제 본 것처럼 뱀이 하나님 말씀을 과장해서 일반화시켜서 하나님은 다 먹어도 좋은데 하나만 먹지 말라 그랬는데 사단은 그렇게 얘기하죠. 다 먹지 말라 그랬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바꿔서 얘기하고 과장되게 헛되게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사단은. 그래서 사단의 속성이 어떤 건가 오늘 이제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할 건데요. 그 씨에스 루이스라는 학자가 이제 신학자인데요. 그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성도들이 생각할 때 어, 여러분들은 사탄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없다고 생각하세요? 있죠. 있죠. 분명히 있는 거예요, 사탄은. 그래서 예수님도 사탄한테 그 시험을 당하셨잖아요. 그죠? 사탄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그, 아, 요새 시대에 무슨 사탄, 귀신 뭐 이런 게 어디 있냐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아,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귀신이 있냐. 그런 생각을 하는 거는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예요. 이게 사탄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이제 두 번째는 무엇이든지 일이 나면 그거는 사탄의 역사야. 사탄의 역사야. 이러는 사람들도 있어요. 특히 이제 기도원 같은 데 가서 기도하게 되면 아마 병만 아파도 사탄의 역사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 거 우리 들어보시지 않았어요? 그러니까는 그 예수님도 이 맹인이 이제 제자들이 물어보잖아요. 이 맹인 된 사람이 누구의 죄 때문에 그러냐? 아버지의 죄 때문에 그러냐? 본인의 죄 때문에. 그거 상관이 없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지. 우리가 아, 권사님 독감 때문에 지금 심히 그냥 고생하시고 사탄의 역사입니다 이러면 안 된다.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너무 이렇게 오버해가지고 무엇이든지 사탄 사탄 하면 안 돼. 그래서 옛날에도 보면 이 남편이 막 그 부인이 이제 교회 가고 남편 안 믿는 가정은 보면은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었다고요. 여자들이 사탄이라고, 우리 남편 사탄이라고. 그건 잘못된 거예요. 예. 어, 그 영, 사탄은 영이에요. 영. 악한 영, 어둠의 세력 이런 걸 사탄의 그 속성이 이제 이사야서 일 장의 그 일 번하고 사탄의 속성을 보자. 일 번은 이사야 말씀이 기록돼 있죠. 우리 같이 볼까요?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여기서 계명성은 그 사탄의 또 다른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어둠의 권세, 악한 영, 악의 영. 그래서 그거를 상징하는 것이 이제 계시록에도 보면 용이라든지 또, 어, 그, 이, 그런 동물들이 있어요. 욥에도 나, 나오는 거 있는데 욥에도 그 무슨 동물이지? 욥기에도 뭐 리워야단, 리워야단 이러는 거, 이제 뭐, 어, 이런 것도 다 그 악한 세력을 이제 칭하는 그 이름들입니다. 그래서 그 계명성이요. 이제 여기에서 이제 그렇게 얘기들을 하죠. 천사들 중에 루시퍼, 루시엘이 하나님의 그 반역해서 떨어져 나가는 거야, 불순종해서. 그러니까 그 속성이 뭐냐면은 그 루시엘이란 천사가 하나님같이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교만한 자리에 오르려 하다가 쫓겨나서 그 쫄개들을 데리고 같이 땅으로 이제 떨어지는, 땅은 아니지만 이제 그 중간 그 영 대기권에 이제 내려오게 되는, 쫓겨나게 되죠. 하나님의 이제 보면 하늘이 삼층천이 돼 있잖아요. 제일 위에 하나님 계신 곳에서 떨어져 내, 내려오는 거기에서 어 이제 같이 내려온 쫄개들이 사, 마귀, 저기 귀신, 귀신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탄은 마귀 다 똑같은 이름입니다.
십삼 절 보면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하나님과 같아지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 내가 북극 집회의 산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이게 이제 사탄이 그런 하고자 하는 이런 마음이에요. 인간은 이게 어, 사탄은 자기 자신이 행하고자 하는 거예요. 예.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그 통치를 받게 되어 있는데 이 사탄의 속성은 자기가 뭔가를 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 우리가 살아나갈 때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겠다고 고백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가잖아요. 이제 그런 거죠. 내 뜻대로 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는 사람의 그 삶은 자신이 하나님이나 똑같은 그 위치에 올려놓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근데 그들은 물론 하나님 모르기 때문에 그런 줄도 모르고 생활해가지만 이 성경적인 입장에서 볼 때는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자기 인생을 주관하고 가기 때문에 그들 자신이 하나님 자리에 가 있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어둠의 권세의 지배에 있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십오 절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이 사탄은 어, 이미 심판을 받았죠. 받았나요? 심판을 받았나요? 아리송해요? 심판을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아직? 받았어요. 어, 받았어요. 이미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이기셨어요. 이기셨는데 그 미리 일어났지만 우리는 지금 그 일어난 시간까지 흘러가는 그 시간 속에서 그런 싸움이 늘 일어날 수 있는 삶을 우리는 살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는 시간은 하나님 입장에서는 개념이 필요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현재예요. 근데 그 시간은 우리한테 필요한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천 년 전에 완료가 됐어. 사망을 이겼어요. 죽음을 이겼어. 사탄을 이겼어. 사탄의 권세를 이겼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시간까지 가야 되는 구원의 시간이 흐르잖아요. 우리 인생 여정이, 인생 길이. 그래서 시간은 우리한테 필요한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종말이라는 시간이 언제부터냐면 예수님 초림 때부터가 종말이에요. 시간이. 이해가 되세요?
여기가 이제 예수님이 탄생하셨죠? 그리고 이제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지금 하나님은 계셔요. 근데 이미 여기서 완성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쭉 이어져 있는데 우리는 이제 여기서부터 하나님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이 시간을 흘러가는 거예요. 인생 여정이라는 것이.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뭐 정말 정말해서 정말 완전히 끝나는 날의 의미도 있지만 지금 우리는 종말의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예수님이 초림 시절부터 십자가 지신 그때부터 우리는 종말의 시간을 살아내고 있는 거예요. 그 시간에 우리는 사탄과의 늘 그 유혹이나 미혹에 이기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선악과의 문제는 사탄이 하나님의 자리로 올라가려 하는 사건이다. 그러니까 선과 악을 구별하는 것은 하나님만이 판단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 통치 아래 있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창조주 하나님이 만물을 지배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 때에 심판이 이루어지는 거지 우리가 피조물끼리는 심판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가 옳고 그렇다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 고집이 세다 그러잖아요. 고집이 세다. 저도 고집이 세거든요. 근데 고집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죠? 다 고집은 있죠. 근데 그 고집은 그런 것 같아. 내가 옳다는 거예요. 그쵸? 예주 생각에는 어때? 내가 고집을 막 부려. 근데 내 생각을 끝까지 주장하는 게 고집이잖아. 그죠? 그거는 내가 옳기 때문에 고집하는 거잖아. 끝까지 주장하는 거잖아요. 그게 옳은 일일까요? 아니면은 착각일 수도 있, 착각일 수도가 아니라 착각이죠. 오류일 수가 있죠. 내 생각이 다 맞는 게 아니니까. 그죠? 음. 예를 들어서 만만하다고 이제 우리 예주가 어리고 제가 어른이라고 어른 입장에서 예주한테 막 뭐라고 그래. 근데 예주가 볼 때 그게 과연 맞나? 어른이지만 목사지만 어, 그게 내가 생각해서는 잘못될 수도 있는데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반응이 없으시. 너무 점심을 맛있게 먹어서 다 졸음이 오시나? 그런 게 있잖아요. 부부 사이에도 그렇죠. 자기 고집을 막 부리죠. 근데 자기 고집이 다 옳다고 생각하니까 각자 다 고집을 부려. 저도 제가 옳다고 생각하니까 고집을 부려. 근데 그건 착각이라는 거야. 내가 고집을 부리지만 내 고집이 잘못 생각하는 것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거를 생각할 수 있어야 돼. 스스로가. 그렇지 않으면 그게 교만이 되는 거야. 그게 하나님 자리에 앉아 있는 거야.
그래서 거기에 선악의 판별은, 그 프린트를 보시면 선악의 판별은 하나님만의 권위고 질서고 통치다. 왜? 하나님만이 피조물의 왕이시니까. 하나님만이 만물의 지배자이시니까. 우리가 그걸 인정하면 우리는 내가 뭘 내세울 게 없어요. 내가 옳은 것 같지만 상대방도 나보다 더 옳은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같은 문제에서. 그죠? 근데 내 생각이 옳라고 끝까지 고집부리는 것은 그거는 잘못된 거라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은 그건 하나님을 떠난 삶이 교만이에요. 잘난 척하는 게 교만이 아니고. 저도 이제 가만히 저를 이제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했더니 제가 어려서도 굉장히 좀 잘난 척하고 싶어하는 심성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친구들보다도 더 잘해야 되고 승부욕이 굉장히 강해요, 제가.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게임을 하나 하는 게 있어요, 사실은. 게임을 하나 하는 게 있는데 이제 말로는 아, 우리 치매 걸리지 않게 예, 이거를 이거를 이제 하면서 인내심도 배우고 게임을 통해서 잘 안 깨지니까 깨질 때까지 하려면 이제 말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인내심도 기르고 머리를 써서 치매도 걸리지 예방되고 아 좋다. 하지만 그건 핑계지 사실은. <laughs> 예. 그래서 제가 하는 게임이 하나 있는데 그게 아무것도 아닌데도 그걸 끝까지 하는 질긴 게 있어요. 제가 끝까지 그냥 끝장을 봐야 되는 이런 성격. 그게 이제 좋은 것도 있지만 이렇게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나의 끈질긴 어떤 그런 생각, 어떤 그런 마음, 이런 지정의가 내 끈질김으로 이루어진다면 상대방은 굉장히 피곤한 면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에 우리가 이제 아까도 본 것처럼 아, 타자의 입장에서 우리는 생활하는 것을 훈련해야 된다. 그런 거죠. 제가 이제 몸이 한 이 주를 지금 굉장히 좀 힘들다가 이제 금요일 날 좀 완전히 회복이 됐어요. 근데 그때까지 우리 목사님이 뭐 많이 도와줬어요. 설거지도 하고 뭐, 뭐 좀 먹이려고 뭐 이렇게 신경도 쓰고 했는데 제가 몸이 괜찮아지니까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뭔, 뭔 이야, 뭔 사건으로 그랬나?
어, 그냥 당신이 그렇게 하면 되지. 그렇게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냥 농담 삼아 그랬어요. 그냥 알려주지 말고 당신이 직접 해. 내가 이제 이랬어요. <laughs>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는 옛날에 이제 시골에서 자랄 때는 이제 유교 집안이니까 또 유교적인 그게 있으니까 특히 남자들, 이게 여자들은 또 조금 그냥 의뢰의 여자들이 하는 일, 집안일들은 허라 여자들이 하는 일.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지시하는 이런 경향이 있었으니까 그런 거를 보고 배웠다. 이제 이렇게 나중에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어렸을 때는 어르신들이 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네가 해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게 몸에 이제 익숙해져 가지고 실제로 자기가 하는 것보다는 시키는 게 더 익숙한 거지. 이제 우리 시대에는 그런 게 많았어요. 근데 성경의 관점에서는 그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이 힘들, 내가 힘들면 다른 사람들도 힘들 것이다. 이것까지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힘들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힘들 것이다 생각하면 힘들어도 내가 해. 하게 된다고요. 그게 이타적인 삶이 아닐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뭐 힘쓰는 일, 어떤 여자들이 하기 힘든 일들은 남자들이 다 하는데 꼭 이거는 여자들이 아, 이렇게 좀 익숙하지 않은 그런 문화 속에서 자라난 사람들은 익숙하지 않아요. 이게 지금 젊은 사람들은 뭐 그걸 가리지 않고 서로가 육아도 하고 가정도 하고 같이 생활해 나가잖아요. 남자들이 요새 얼마나 그 집안일을 잘하는 남자들이 많습니까? 우리는 상상도 하지 못하는 일들이 있죠. 근데 그것도 다 어, 생각을 어떻게 갖고 있느냐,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냐, 그들이 뭐 예수를 믿든 안 믿든 하나님의 관점, 또 인간의 관점에서 봤을 때, 또 다 더 이렇게 세세하게 하면 나를 중심으로 봤을 때 내가 주체가 되느냐 너가 주체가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많이 달라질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나한테 좋은 친구를 찾는 게 아니라 내가 누군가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면 그건 좋은 관계가 되는 거다. 이게 이제 그리스도인의 이제 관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잠언서에서 그렇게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에요. 교만은 하나님이 없는 삶이 교만인 거예요. 내가 잘난 척하고 내가 뭐 이런 게 교만이라고 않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어학적으로는 그 뜻풀이로는 잘난 척하면 아우 교만해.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인데 기억이 나요. 가끔 더. 나 뭐 조금 잘난 척하는, 저도 좀 그런 게 있어요. 남 앞에서 이거 하, 앞장서서 하는 걸 좀 좋아하는 기질이에요, 제가. 그러니까는 그런 얘기를 들은 적도 있어요. 잘난 척하네, 교만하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성경에서 얘기하는 교만은 그런 이 윤리적인 면에서 교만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삶을. 성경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관계가 없으면 교만한 사람이, 교만한 자가 되는 거예요. 왜? 내가 통치자가 되니까. 그래서 이 신앙은, 믿음은 관계성이에요. 다 관계성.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이렇게 밀접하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있는 상태면 사람들하고의 관계도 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럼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부조화가 일어나면 내가 하나님하고의 관계는 어떻지? 나를 돌아봐야 돼요. 그게 나를 보는 거죠. 그러면은 너 때문이 안 되는 거야. 이 아담처럼. 그 여자 때문이 안 되는 거야. 나를 바라보게 되면. 근데 그 선악과의 문제에 사실 책임자는 누군지 아세요? 아담이에요. 아담. 하나님은 아담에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리고 부부관계에서는 남편이 책임자예요. 남편이 여자의 머리잖아요. 그럼 책임을 져야 돼. 여자가 잘못했어도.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지난번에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남자가 좋은 남자가 누구냐. 부부의, 부부가 있는데 여자가 잘못했어도 잘했다. 여자, 어? 여자가 잘못했어. 그런데도 아, 당신이 최고야 하는 남자가 진짜 좋은 남, 남편감이라는 거예요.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되지. 근데 내가 옳고 너가 잘못돼서도 너가 옳아 해주는 남편. 책임은 남자에게 있다는 거예요. 모든 책임은. 여자가 너무 낭비를 해가지고 집이 엉망이 돼도 그 책임은 남자한테 있다는 거예요. 왜? 남자는 머리이기 때문에, 여자의 머리. 근데 그 남자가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깨어져 있으면 이 포용이 안 되죠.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사람 관계에서도 깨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되어 있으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덮어줄 수 있는 마음이, 긍휼의 마음이 있다는 거죠. 거기에서 구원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구원은 예수를 믿고 내가 이제 믿음의 생활을 시작한다, 주님의 이름을 부른다 하면 구원이 시작됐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은 영육간의 모든 일, 이렇게 아팠다가 건강해지는 것도 구원이라고 얘기를 해요. 넓은 범위에서.
생명이 살아나는 거, 회복되는 거, 이게 다 구원이에요. 구원. 넓은 의미에서는. 그래서 이 사단의 속성은 내가 높아지려고 한다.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면, 아, 성령으로 내가 다시 눈을 돌려야 되겠다 하는 회개가 일어나야 돼요. 이 말씀은 전부 삶이라면 삶, 신앙은 그냥 우리가 지식으로 믿고 어, 믿어, 그게 아니라 관계성으로 그대로 일어나야 된다는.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얘기는 뭐 홀리 홀리 뭐 맨날 성경 보고 뭐 찬 기도하고 이런 게 거룩한 삶이 아니라 관계 속에서 봐야 된다는 거야. 하나님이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해. 그러니까 너도 나를 주시해. 이게 거룩한 삶이에요. 하나님은 저를 사랑하세요. 그러면 저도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게 거룩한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가는 삶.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거룩하면 우리는 그냥 교회 예배 안 빠지고 뭐 봉사 잘하고 선교 뭐 가면 또 선교 쫓아가고 이런 걸 거룩한 삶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를 알을 때, 그거는 십자가의 사랑이잖아요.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면 하나님이 아들을 죽였다면 해. 버렸어요. 아들을. 아들을 단절시켰어요. 그 단절되는 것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괴로워하신 거거든요. 아, 하나님, 하나님. 그때는 하나님이라고 부르잖아요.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고 하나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십니까? 단절, 끊어지는 관계를 괴로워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을 우리도 두려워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려면 날마다 주님과의 이 관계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말씀으로 가는 거잖아요. 말씀. 말씀이 성육신 하신 거니까 말씀이 그리스도의 본체, 말씀이 우리가 그리스도를 보는 거예요. 예, 그 말씀의 관계. 우리가 한 주간 지금 사십 분 다 됐어요. 약속한 시간이 삼십 분이 다 됐어요. 어, 시간이 문제가 아니라 다 못하면 다음 주도 있고 또 못하면 그 다음 주도 있고, 우리는 그냥 하나를 알아도 분명하게 잘 알고 가는 게 중요하니까 오늘은 요것만 할 거야. <laughs> 여기 일 번 <laughs> 이사야에서 얘기하는 교만이 사탄의 속성이다. 그럼 우리 삶 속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돈독하게 맺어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 늘 말씀을, 기도를, 찬양을 우리가 가까이 할 수 있는 삶이 되어야 되겠다. 이게 결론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터에서도 그렇고 어디 있든지 늘 주님을 생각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의지대로 살아가는 것이 교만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만물의 통치자가 되시고 왕이심을 우리가 고백하며 우리의 인생도 오직 주님의 그 통치에 순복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렵나이다. 아멘. 다음 주에는 이제 이 번 할 거예요.